안녕하세요. 주식 김선생입니다. 팔월 이십삼일 증시가 마감이 됐고요. 어, 오늘 코스피 코스닥은 음, 보합권, 예, 약보합으로 둘 다 마감을 했습니다. 아, 사실 어, 미국 시장을 보게 되면은 큰 폭으로 하락이 나왔잖아요. 특히 나스닥이. 그래서 어, 걱정이 좀 있으셨을 것 같은데 의외로 우리나라 시장은 코스피는 어, 아침이 저점이었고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코스닥 역시도 어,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뭐 상승은 아니지만 캔들 자체는 상당히 좋게 마무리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흐름이 나오는 원인은 뭐냐? 어, 사실 뭐 일본 증시나 나스닥이나 뭐 다른 나라 증시 보면은 어, 사실 계속해서 올라오고 별로 빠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최근 한 사, 오일 동안 어, 너무나 부진했거든요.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고 급락한 종목도 많이 나왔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오늘 어, 갭하락을 어, 진행을 했지만 오히려 수급이 들어오면서 어, 끌어올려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 이십일선을 중심으로 한 박스권 내의 흐름이 기대가 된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자, 그러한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어, 코스피가 의외로 좀 강세인데요. 코스피는 어, 이십일선 이제 아마 위가 될 것 같아요. 이 아래로 잘 안 빠지는데, 자, 여기서 등락을 보이다가 다시 한번 올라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아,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 봅니다. 일단 시장은 뭐 보합권이라서 움직임이 크게 이제 없었는데, 어, 오늘 뭐 반도체 쪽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반도체는 영향을 받았고, 뭐 자동차주는 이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은행주도 그렇고, 그러나 뭐 지수가 크게 오른 게 아니기 때문에 별 움직임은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대다수의 섹터가 뭐 별 움직임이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코스닥에서는 어, 변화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오늘 바이오주가 대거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차전지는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차전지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뭐 하루 만에 에, 뭐 거의 뭐 다시 제자리로 오려고 하는 자, 그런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차전지 예, 쉽지 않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요, 요 한 이틀 동안 올라오면서 어, 괜찮아 보이니까 매수를 하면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이런 결과가 계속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 오늘같이 이렇게 하락한 날 사는 거는 그래도 괜찮은데, 예, 어제처럼 오른 날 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게 다시 한번, 예, 실망감을 줬고, 어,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는 좀 안 좋았는데 그래도 오후에는 좀 회복된 종목이 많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반도체주는 좀 잘 버텨줬다 그냥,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오늘은 이제 테마성 종목들, 뭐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테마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테마성 종목들이 계속해서 강세고, 오늘도 보시게 되면은 뭐 미국 대선 관련된 종목들, 대왕고래 관련된 종목들, 뭐 전고체 뭐 이런 것들도 뭐 등락이 좀 있었고, 그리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예요? 어, 바이오, 반도체 조정받은 거 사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관심 갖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쪽이 안 좋으니까는 안 산다라는 게 아니라 그쪽이 안 좋을 때 사야지 오늘과 같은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만약에 알테오젠 사신 분들은 구 퍼센트 수익 나고, 오스코텍이나 뭐 유한양행 사신 분들은 십 퍼센트 수익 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안 좋을 때 매수를 하시라. 예. 그래야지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유한양행, 오스코텍, 알테오젠 사서 뭐해요? 예. 어, 빠질 수도 있어요, 또. 예, 그렇기 때문에 자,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안 좋을 때, 예, 매수를 하자. 아, 이 말 계속해서 이제 드리도록, 어, 드리고 있는데, 음, 절대 쫓아가지 마시고요. 어, 이렇게 안 좋을 때 눌림을 주는 그러한 종목들 위주로, 어, 공략을 하자. 예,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뭐 어제도 뭐 말씀을 드렸지만, 어, 유한양행 좋은 소식이 나오고 나서 크게 빠졌지만은 추세가 죽지 않았다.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예, 오스코텍이랑 유한양행 올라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자, 주요 바이오주, 어, 좋은 모습 나타냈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요 안에서만 선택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 안에 있는 종목만 좋아요. 요 바깥에 있는 종목도 물론 좋은 종목이 있지만은, 어, 근데 얘네들은 뭔가 확신하기가 힘듭니다. 예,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종목들, 어, 그나 그리고 여기 대형주들, 뭐 셀트리온이나 삼성바이오, 에스케이바이오팜, 녹십자, 종근당, 에이치케이이노엔 이런 종목들은 또 흐름이 양호하거든요. 예, 그래서, 어, 뭐 이런 종목들까지도 한번 하는데 이쪽은 사실 대형주라서, 어, 음, 좀 판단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방향성은 좋은데, 에, 근데 이게 의외로 수익이 잘 안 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 위에 있는 종목들이 확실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지금 봐서는, 지금 흐름을 봐서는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에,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도, 어, 상승세를 이어갈 수도, 어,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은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흘러갈 거예요. 그래서 어, 모멘텀 플레이 할 수 있는 종목들이 시장을 주도를 할 건데, 모멘텀 플레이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바이오하고 테마성 종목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테마성 종목이 요새 뭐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많이 빠진 거, 어, 그런 종목들 위주로 계속해서 접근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음, 이런 바이오주도 어떻게 보면 모멘텀 플레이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이 바이오 같은 경우도 어제 말씀을 드렸지만 삼성바이오나 셀트리온 다시 올라가려고 폼 잡고 있고, 그리고 리가켐이나 에이비엘바이오도 이십일선 지지받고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어제 좀 보였고, 유한양행도 그렇게 안 좋다 안 좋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추세를 이탈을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안 좋았으면은 이미 진작에 더 빠졌어야 돼요. 근데 그런 흐름이 안 나왔다라는 거는 다시 한번 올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 알테오젠도 여기서 십자가 패턴 나오고 다음날 강하게 올라가는 자 그런 패턴이 나오고 있는데, 어, 지금 흐름을 봐서는 한 번, 두 번 더 상승이 나와서 전고점을 돌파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좀 많아 보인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일단은 반도체주 같은 경우는 어, 엔비디아 아, 실적 발표 때 이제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데, 그래서 말씀을 드렸죠. 반도체주도 어, 요번에 이제 눌림을 주는 종목들은 이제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근데 눌림을 확실히 주는 종목이 사실 별로 없어요. 좀 애매모호한 구간에 있는 종목이 많은데, 어, 이렇게 제우스처럼 이렇게 이십일선을 딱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서는 자, 이런 종목이 좋아 보인다. 아, 이 말씀을 계속해서 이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 이십일선을 지지받고 조금 위에 있는 뭐 이런 종목들 위주로 어, 반도체주도 하신다라면은 에, 결국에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아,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차전지는 솔직히 예상하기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지금 전반적인 모습을 보면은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어, 애를 쓰고는 있다. 특히 대형주 단에서 보게 되면은 어, 추세를 돌리려고 하는 모습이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어, 한번 등락을 한 번 더 하게 된다라면은 어, 다시 한번 정배열 만들 수 있는 조건을 만들게 되니까 한번, 어, 한번 긍정적으로 이제 바라보시긴 하는데, 예, 시간은 조금 걸릴 수 있다. 예, 그리고 뭐 모멘텀적인 측면에서도 뭐 오늘 미국에서 뭐 포드는 전기차 이제 뭐 취소 그런 투자 투자 취소 얘기도 나오고 계속해서 화재 얘기도 나오고, 어, 올라갈 모멘텀이 좀 크게 보이지는 않는다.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림이 필요하다. 아마도 미국 대선 이후가 어떤 움직임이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예상이 드는데, 자, 그때까지는 어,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 예상이 된다. 아, 요렇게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보면 되게 심플한 시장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뭐 한 달 넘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테마주 하셔야 되고 바이오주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어, 실적 좋은 종목도 눌림 주는 거 위주로 공략을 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하시면은 웬만하면 손실 안 납니다. 수익이 나니까 자, 여러분들 어, 실적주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주에서 좀 많이 찾아보시고 모멘텀 플레이는 바이오주. 자, 바이오주 쉽게 하는 방법은 수급을 잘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그 외에 테마주들 계속해서 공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똑같은 이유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는데, 자, 그만큼 중요한 얘기고 어, 똑같은 일이 계속해서 발생이 되는데 똑같이 말씀을 드려야지 다르게 이유 어, 다르게 말씀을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흐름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진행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거를 기억하시고 반복적인 매매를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숫자 칠 번 문자로 답장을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빠르게 수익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제공해 드리고요. 저희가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된 예, 투자 포인트를 담은 전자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메가 트렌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돼요. 어찌됐든 내년이 되든 내후년이 되든 십 년 후가 되든 이십 년 후가 되든, 자, 미래에는 인공지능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어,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요. 이런 에이아이 전자책 저희가 무료로 제공을 하는데, 자, 이 전자책 필요하신 분들은 역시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써서 문자로 어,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